안녕하세요, 티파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엽 몇 개 뗄 아이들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잘 몰라서 여쭤보려고요. 얘는 지금 십일월 달에 실어, 심어준 애인데요. 얘는 그래도 하엽이 몇 개 생겼어요. 그래서 떼주려고요. 너무 작은 데다 심었나요? 하엽 떼고 나면 예뻐진 것 같긴 해요. 방송에서, 다른 방송에서 보면 하엽 떼고 나면 애들이 훨씬 예뻐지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하엽 많은 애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떼주면 된 건가요? 어제 물을 줬더니 조금 애들이 나, 음, 물을 먹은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제가 어렵다는 철화, 얘네들은요, 이걸 이렇게 떼어줘야 돼요? <laughs> 얼마큼을 떼어줘야 되는 걸까요? 하엽, 제가 철화가 어렵다는 게요, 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떼면 되나요? 이 사이에 사이에 있는 애들도? 와, 이거 돋보기를 껴야 되나요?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아, 철화가 얘가 심은 지 두 달 됐거든요. 근데 아직도 애가 비리비리해요. 힘이 없어요. 음, 예쁘긴 한데 생얼은 예쁘거든요. 제가 쇼츠에 올린 적도 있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. 근데 얘는 계속 이 모습이에요. 그리고 잎에 힘이 안 생겨요. 그러니까 철화가 제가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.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. 요즘에 에어니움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에어니움 막 갖고 싶거든요. 근데 에어니움이 어느 정도 좀 큰 것들은 철화 같은 거 많잖아요. 근데 철화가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그건 상관없이 저는 키우고 싶은데 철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더 빨리 자란다고 하시는데 다른 분들은, 저는요, 얘, 얘네들은요, 철화는 사면 그냥 얼음이에요. 그대로예요. 물을 제가 너무 안 줘서 그런가요? 아니면 철화가 뿌리 내리는데 좀 오래 걸리나요? 아니면 저만 그런가요? 다른 분들은 철화가 빨리 자라고 좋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대로 안 자라요. 저는 마당에서 키우잖아요. 그러니까 통풍에는 문제가 없거든요. 하루 종일 바람이 부니까. 그리고 햇볕도 지금 낮에는 한 십칠 도? 아침에 새벽에는 한 칠 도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칠 도에서 아침에는 한 구 도? 그러면 다육이가 자라기 괜찮은 온도잖아요. 근데 얘가 뿌리를 내린 것 같지가 않아요. 두 달 됐는데 더 기다려야 되나요? 제가 너무 조급해서 그런가요? 그래서 철화를 갖고 싶은데 용기가 안 나요. 갖고 싶은데 죽일까봐. 여기까지 미국까지 와서 태평양을 건너와서 죽으면 안 되잖아요. 하나하나 너무 예쁜 애들인데 제가 얘네들을 보고 행복하고 또, 음, 기쁨을 느껴보려고 얘들을 키우는 거고 가꾸는 거고 하잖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<laughs> 집사라고 하시더라고요. 식집사. 근데 집사든 아니던 간에 죽이면 안 되니까 저는 갖고 싶은데 판매 방송 볼 때마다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. 사야 돼, 말아야 돼. 키울 수 있을까? 살릴 수 있을까? 이러다 죽이는 거 아닐까? 아, 그래서 갖고 싶은데 그 방송 볼 때마다 막 고민을 해요. 키울 수 있으면 갖고 싶은데 죽일까봐 걱정이 돼서요. 제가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. 그냥 음, 하엽 아닌 거 뗄까봐. 근데 뗀 것 같습니다. 몇 개는. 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 뿌리 안 내렸는데도 하엽이, 하엽 다 떼주면 아니죠. 어차피 죽은 거니까 떼주는 게 맞는 거고. 더, 더, 더 가냘파지겠는데요. 그래도 지저분해 보여요.
다른 분들은 쏙쏙 잘 빼시던데 저는 어렵네요. 애들 멀쩡한 대나 잎에다 상처 내는 거 아닐까요? 그냥 하엽이 더 생길 때까지 놔뒀어야 되나요? 근데 더 깔끔하게 하고 싶거든요. 몇 얼마 되지도 않는 하엽. 다른 분들은 음, 하엽 뗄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데 저도 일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전 다육이가. 셀 수 있을 만큼은 되니까. 근데 하는 방법을 알아야 다른 애들도 키워볼 텐데, 그죠? 더 잘 키우고 예쁘게 키우고 싶거든요. 근데 그게 마음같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육이는요, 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리 성격이 급해도 어쩔 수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. 그리고 다육이는 좀 시간이 지나야 색깔도 더 예뻐지고 모양도 더 단단해지고 짱짱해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얼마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다육이가 색깔도 그렇게 뭐 예쁜 색깔을 내기가 어렵고, 더군다나 여름이나 가을? 가을에는 정말 예쁜 색깔을 내주더니 겨울 되니까 애들이 그런 색깔이 또 안 나요. 해가 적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가을보다는 애들이 뭐, 그러니까 색깔이 좀 미어지고 또 뿌리 내리는 애들은 색깔 빠지고 막 이러니까 가을보다는 애들이 안 예뻐졌어요. 근데 제가 또 잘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, 그래서 다른 분들 방송 보면서 많이 배우려고 하거든요. 뭐 식재하는 방법 이런 거 설명해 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러면 그런 거 보고 하는데도 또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또 나만의 그 방법이 다 틀린 거고, 사람마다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다육이가 다 틀려진다면서요. 똑같은 다육이라도 어떻게 키우는지에 따라서. 그래서 해봐야 되는데 아직 제가 시행착오를 계속 겪는 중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전 이왕이면 음, 애들을 너무 힘들지 않게 하면서 배, 제가 배우고 싶거든요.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
음, 철화가 아, 여기 옆에서 보니까 또 보이는군요. 이제 됐나요? 그만해도 되는 건가요? 아이고, 질문이 많은 학생입니다, 제가. 아이고, 잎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? 아이고, 어떡하죠? <laughs> 어, 그래도 꽤 많이 다, 음, 뗐어요. 아, 철화가 어려워요. 왜 안, 왜 그럴까요? 왜? 다른 분들은 철화가 빨리빨리 자란다는데 저는 왜 얼음을 하고 있는 걸까요? 너 왜 얼음하고 있니? 아니야. 손가락질하면 안 돼. 아니야. 시간을 줘야 해. 아, 그래도 예쁩니다, 저는. 지지대를 좀 더 세워야 되나요? 이렇게. 너무 헤벌레한 거 전 싫거든요. 정리된 게 좋아요. 모양도. 너무 헤벌레한 거 싫어요. 어쨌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